어떤 교수가 다이어트에 대해서 교육을 하면서 이 다이어트에는 정말 중요한 게 성관계다. 이 성관계를 하면은 10km를 달리는 것과 같은 에너지를 똑같이 소비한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한 남자가 손을 번쩍 들더니 하는 말이, 에이 거짓말하지 말아요. 아니 세상에 30초 동안에 누가 10km나 달릴 수 있어요. 이런 거 있지. 다른 사람들 옆에서 다 웃고 난리 난 거야. 이 남자 30초 하나 보지. 어떤 처녀가 너무너무 집이 가난해서 가난해서 너무 탈피하고 싶은 생각에 나이가 정말 많은 돈 많은 영감한테 결혼을 했어. 첫날 밤이 돼가지고 이 처자가 아이고 그래 돈이 제일이니까 오모 신랑이 딱 들어오더니 손바닥을 탁 펴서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처자가 깜짝 놀고, 아니 이렇게 나이 많이 먹은 영감님이 하루 저녁에 5번이나 하자 그런다고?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5번이나 어떻게 해요? 이러니까 아니 그것이 아니고 어떤 손가락이 마음에 드냐고 말을 하라고 그걸로 즐겨준다고. 어떤 신랑 신부가 첫날 밤에 호텔 탁 들어가지고 욕조에 둘이 같이 탁 들어갔어. 그래갖고 <laughs> 갑자기 신부가 남편 거시기를 보더니 눈을 찔끔 감는 거야. 그러니까 신랑이 있다는 말이야. 아이고 괜찮아요. 우리 남자의 심볼인데 뭘 그렇게 눈을 감아요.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여자가 알아요. 그런데 우리 엄마가요, 남자의 결점을 보면은요 눈을 감으라고 했거든요. 당신 것이 너무 작은데 내가 어떻게 눈을 뜨고 보겠어요. 여러 가지 성에 대한 교육을 하고 있는데 그 교수가 그러는 거야. 구강체위와 직장체위의 다른 점이 뭔가 이러고 물어본 거야. 그랬더니 한 여대생이 엄청 조신하게 생겼는데 손을 번쩍 들더니 하는 말이, 응? 맛이 달라요.
김지다방에 김양이 오빠야들을 딱 모아놓고 그런 거야. 오빠들이 정력이 좋다고 그러니까 내가 안 봤는데 어떻게 알겠어? 그래서 우리 다방에서 정력 콘테스트를 하는 거야. 어떻게? 그러니까 있잖아. 오빠들 거시기를 딱 내가지고 있잖아. 세워가지고 주전자에다가 커피를 딱 담아. 그런 다음에 누가 계속 세워갖고 있는지 그거 시합이야. 그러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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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서 셋이서 해갖고 옷을 딱 벗고 세워갖고 주전자에다 커피를 담아가지고 딱 이렇게 세워갖고 있는 거야. 근데 그때 김서방 마누라가 커피를 사러 옮겨. 노란 주전자 들고 커피 사러. 어머! 그 시합을 하는데 보는 게 자기 남편 것이 뻣뻣하게 이러고 섰거든요. 내 거 빡! 샥 올려고 탁 보여주고 주전자 턱 떨어져 본 거 있지.
아무리 애완견이 예쁘고 또 예쁘고 또 예뻐도 있잖아. 개하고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 뭔 줄 알아? 시합을 하지 마라. 달리기 시합을 하잖아. 그러면은 <laughs> 개가 이기불잖아. 그러면 개만 또 못한 놈이 되어불고 <laughs> 아이고 내가 개한테 이기잖아. 그러면 음에 개보다는 낫네 이렇게 되고 있잖아. 결정적으로 개하고 비기잖아. 그러면 개 같은 놈 되는겨. <laughs> 아이고 그러니까 다 해도 개하고 시합을 하지 말아. 남자가 선배하고 술을 마시면서 하소연을 하는 거야. 아이고 진짜 내가요 장가 갈 마음이 없어요. 갈 마음이 없어. 어떻게 여자들이 말이 많던지. 아이고 내 여자친구는 어찌 그렇게 말이 많은가 모르겠어요. 아 형님을 어떻게 하고 살아요? 그러니까 이 선배가 깔깔깔 웃더니 하던 말이 어이 자네는 이미 여자 입을 막아볼 수 있는 무기를 갖고 있지 않는가. 말을 하면 바로 막아버려. 아줌마 5명이 오랜만에 만나갖고 유명한 동태탕집으로 점심을 먹으러 갔는데 얼마나 유명한 집이었던지 손님이 바글바글바글바글 해가지고 간신히 줄을 섰다가 들어갔어. 근데요 정신없이 바쁜 홀서빙 아저씨가 주문을 받으러 왔는데 뭘로 드실라요? 동태 내장탕 3개 하고요 생태탕 2개요. 특으로 할까요? 보통으로 할까요? 보통으로요. 매운 것으로 할까요? 지리로 할까요? 지리로 주시오. 이 아저씨 주방에다 딱 대고 식탁번호 18번 내장탕 보통지리 3개, 생태탕 보통지리 2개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하다 바쁘니까 주방에다 큰 소리로 뭐라는 줄 알아? 18 내버지 셋, 생버지 둘이요. 있잖아. 신랑 신부가 결혼을 딱 하잖아. 그러면 5가지 전쟁을 치러야 된다네. 그게 뭔 줄 알아? 이 전쟁이 영어로 워, 그냥 발음이 그런다 생각하고 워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샤워, 그 다음에 누워, 세워, 그 다음에 끼워. <laughs> 열심히 쭉쭉쭉쭉쭉쭉 하고 난 다음에 고마워, 이렇게 해서 5가지 전쟁이라네.
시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둘이 쌍가부가 살고 있었어. 어느 날 나그네가 한 밤만 재워달라고 그런 거야. 안 된다고, 우리 가부 둘이 사는데 남자를 들이면 어떻게 되겠냐고, 방도 한 칸밖에 없는데 안 된다고. 내가 아무 짓도 안 할 테니까 자게 해달라고. 그래요. 아휴, 세상에 너무 짠해가지고 운목에다가 떠서 둘이는 아랫목에서 잤어. 이 남자가 살살 며느리한테로 발이 오기 시작하더니 그냥 쭉쭉쭉쭉쭉쭉 해본 거야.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눈이 확 뒤집혀갖고 자기도 그냥 확 남자를 걸어가지고 한번 해본 거야. 그래갖고 그 다음날이 딱 됐는데 시어머니가 가만히 생각한 게 너무 쪽팔린 거야. 저 며느리한테 아가 이 이야기는 그 나그네는 가고 이야기는 아무한테도 하지 말고 우리 둘이만 꼭 다물고 있자. 그러니까 며느리가 알았네 동서.
엄청 교양 있는 척하는 올드미스 여자가 있었어. 파티 석상에 가갖고 자리에 딱 앉아 있는데 바로 옆자리에 정말 바람둥이 바람둥이 그런 바람둥이가 옆에 탁 꼬시려고 앉은 거야. 그래가지고 둘이 서로 말을 몇 마디 했는데 이 여자가 이런 거야. 아이고, 저는요 그쪽하고는 하나도 통하는 게 없네요. 우리는 연이 아닌가 봐요. 그러면서 등을 착 돌리니까 이 남자가 하는 말이야. 어머, 그러세요? 그렇다면 제가 질문할 거니까 한 가지만 답을 해주세요. 그러는 거야. 침대가 딱 두 개 있는 방에 하나는 남자가 자고 있고 하나는 여자가 자고 있는데 꼭 그 방에서 잠을 자야 되는 상황이 발생된다면 여자 쪽에서 잘 거예요, 남자 쪽에서 잘 거예요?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 여자 정색을 하면서 화를 내면서 어머나, 당연히 여자 쪽에서 자야죠, 이런 거야. 그러니까 그 바람둥이가 그거 봐요, 우리가 뭐가 안 통해요. 저도 당연히 여자 쪽에서 잘 거거든요. 우리는 통했잖아요. 남자가 한양을 갔다 오는 길에 뭐 이쁜 기생한테 홀딱 반해갖고 쭉쭉쭉쭉쭉쭉 한 거야. 이 기생이 이제 나는 당신 거지에 이빨 하나만 뽑아주세요, 정표로. 저는요 서방님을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양반이 그냥 생이빨을 착 뽑아준 거야. 그리고는 아침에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갔어. 한참 가다가 당산나무 밑에 앉아갖고 생이빨 뺐으니 얼마나 아프기도 하고 기생 생각도 나고 다 울고 앉아있는데 어떤 양반이 어째서 그렇게 울고 앉아있냐고. 어쩌냐게 그 기생을 잊을 수가 없어서 이빨도 너무 아프고 이런다. 그러니까 이 양반이 가만히 생각한 게 엊그저께 지 이빨 빼간 기생인 것 같은 거야. 머슴을 불러갖고 너 가갖고 그 기생한테 내가 이빨 찾아갖고 나 음에 이 요만 것이냐? 정이 아씨 우리 나리님이 그러는데 이빨 찾아갖고 오라 하던데요. 그러니까 음에 이 기생 있지, 이빨을 한 주머니로 딱 던지면서 야, 내가 있잖아, 남자들 이빨 본 것이 취미여. 그런데 이 중에서 너그 양반 나리 것이 어떤 것이 긴지 알겠냐. 네가 찾아가거라.
여자들이 싫어하는 운동선수가 있는데 유도선수는 보기만 하면 자빠뜨리고 누르기가 들어오고 너무 피곤하디야. 그리고 축구선수는 90분 동안 문전만 맴돌다가 겨우 한두 번 들어온다네. 그래서 싫다네. 골프선수는 워메 워메 세상에 프로는 70번 넘게 그냥 문전에서 난리를 치고 넣었다 뺐다 그냥 허우적거리면서 왔다. 아마추어는 워메 워메 100번 넘게 허우적댄다네. 아이고 너무 지루하디야. 레슬링 선수는 상체만 더듬고 허리 아래는 신경도 안 쓴다네. 음에 짜증나불쟁이. 야구 선수는 나무나 알루미늄 방맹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비겁하다는 느낌이 들디야. 100m 달리기 선수 10초도 안 돼서 끝나본대. 아이고 어머 그 참말로 이래서 그런 운동선수들은 싫다 이거요.
여자가 남자하고 쭉쭉쭉쭉쭉쭉쭉 이걸 하고 난 다음에 그 정자가 여자 몸속으로 싹 들어갔어. 그래서 이 정자들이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한 거야. <laughs> 예, 우리 목적지에 도달한 거 맞아? 그랬더니 옆에 있던 정자가 하는 말이 아니요. 우리 목적지는
자궁인데 시방 우리가 있는 곳은 위장이요. 이거 뭔 일인가 모르겠는디? 다 같이 나갈 수도 없고 우리 어떻게 되는겨? 남자가 부부 동반을 해가지고 성년의 모임을 갔어. 술을 먹고 술이 건드레 만드레. 근데 어머 세상에 자기 마누라도 같이 왔는데 화장실을 가려고 하는데 앞에 걸어가는 여자가 너무너무 이쁜 거 있지? 그러니까 지도 모르게 있잖아. 술이 취해가지고 더 취한 척을 하면서 앞에 가는 여자를 탁 껴안는 거야. 이 남자 아이고 나는 마누라인 줄 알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속으로 <laughs> 한번 깨어났다고 좋다고 웃고 있는데 아이고 여보 미안해 할 거 없어. 나야 나. 술 취해갖고 지 마누라인지 모르고 다른 여자가 그렇게 이쁜 건 줄 알고 깨하는 거 있지. 이거 보세요. 내 마누라하고 결혼했을 때는 그 여자가 세상에서 제일 이뻐서 결혼한 것 아니여? 어째 그렇게 마음이 편하는겨?